요거 테스트를 해본다고 각질 관리를 안 해봤어요. before를 보여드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원래 속눈썹 자체가 원래 그냥 없어요. 예전에 어떤 별별이가 언니 그거 다 뽑은 거냐라고 말을 했을 정도로. 근데 별별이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유명세에 힘입어서 그 뒤에 줄줄이 뭔가 이렇게 나오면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약간 좀 그렇거든요. 오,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납득이 갈 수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before and after가 굉장히 명확한 제품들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이 이렇게 한 영상에서 보여드릴 <laughs> 그런 제품들이 아닌데, 원래는 뭐 헤어면 헤어, 트러블이면 트러블 이렇게 따로따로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요거를 언제 다 보여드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스페셜 느낌으로다가 저의 찐 of 찐 꿀템들, 약간 꿀단지 영상 <laughs> 같은 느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 들어갈 제품들은 일회성 효과라든지 너무 당연한 효과가 나는 그런 제품들은 제외를 했어요. 예를 들면 트리트먼트라든지 뭐 드라이 샴푸, 톤업 크림 이런 것들, 당연하게 효과가 나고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는, 근데 이제 없어지는 그런 것들은 제외를 했고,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효과가 나는 제품들, 예를 들면 속건조라든지 안구건조증, 가려움증 이런 것들, 저는 너무 효과를 느끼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지만 뭔가 인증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런 제품들은 이제 너무 아깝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제외를 했습니다. 아마 이 중에서 뭔가 하나는 분명히 필요한 게 있으실 거예요. 진짜 메뉴가 다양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제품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짠! 리바이탈 래쉬의 볼륨 인핸싱 폼. 솔직히 첫 번째 제품부터 너무 강력한 걸 <laughs> 보여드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진짜 남녀노소 다 필요할, 그러니까 최소 본인은 아니어도 주변에 누군가는 필요할 제품이에요. 왜냐면 자라나라 머리머리 템이거든요. 제가 붙임머리를 좀 오래 해가지고 견인성 탈모랑 스트레스성 발모벽 때문에 머리에 빵꾸가 생겼었는데, <laughs> 그걸 제가 인지하고 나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데 더 받는 거예요. <laughs> 그 뒤에 머리 난다는 인스타에 있는 제품들, 뭐 블로그에서 막 어쩌고저쩌고 막 후기 막 이렇게 진짜 이거 진짜입니다 하고서 막 후기 막 몇천 개 넘는 거 다 써봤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제가 진짜 여기 이렇게 이것보다 더 있어요. 더 많이 있었어요. 근데 유일하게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단 일주일? 2주일 만에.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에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12만 원에서 16만 원 그 사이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걸 <laughs> 사야 되나? 엄청 고민을 했는데 진짜 한 번 더 속아본다는 생각으로 샀어요. 정말 잘했다. <laughs> 솔직히 비싼데 지금 제가 여기에 투자한 거에 비하면 전혀 비싸지 않다. 시간이랑 기타 등등 생각하면 얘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부작용이 있거든요. 그게 두피 외에 다른 곳에 바르지 않게, 묻지 않게 조심해야 된다. 왜냐면 그 부위에 털이 날 수 있다. 그 손도 꼼꼼하게 잘 씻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전 처음에 응? 에이 무슨 그 정도, 그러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털났게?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에이, 그 정도는 아니다 생각했는데 저는 두피에 이제 발라주고 좀 남은 걸로 헤어 라인을 이렇게 좀 발라줬거든요. 여기에. <laughs> 그랬더니 정말 여기에 났어요. 아니 기껏 돈 들여서 머리 자라게 했더니 여기 제모해야 되나? <laughs> 레이저 제모해야 되나? 저 진지하게 고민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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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자라나라 머리머리 했으니까 자라나라 눈썹 눈썹, 그 중에서도 속눈썹. 짠! 얘도 리바이탈 래쉬의 아이래쉬 컨디셔너라는 제품입니다. 아까랑 같은 브랜드고요. 역시나 같은 브랜드답게 가격이 사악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미 아주 다양한 <laughs> 시중에 있는 뭐 유명하다는 인스타에서 막 속눈썹 막 낙타처럼 이제 제발 그만 자라다고 하는 그런 거 제가 이미 다 사보고 했는데 효과가 없었고요. 이 아이래쉬 제품을 살 때는 이미 이걸로 효과를 좀 보고 있던 때라서 그래, 한 번 더 속는 셈 치고 사보자. 근데 정말 할렐루야. <laughs> 이게 효과가 있어요. 정말로. 제가 원래 속눈썹 자체가 뭐 숱이 많거나 뭐 길거나 이러지 않고 원래 모발 자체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속눈썹도 되게 얇고 심지어 언더래쉬는 아예 없어요. 그냥 원래 그냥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예전에 어떤 별별이가 언니 그거 다 뽑은 거냐라고 말을 했을 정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되게 판단하기 쉬웠던 게 그냥 자라면 효과가 있는 거고 안 나면 효과가 없는 거다. 왜냐면 다들 자란다고 했잖아요. 근데 안 자랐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언더래쉬를 붙이거나 그리고 다녔는데 지금 요거는 제 거란 말이에요. <laughs> 여기 보이죠? 그러니까 정말 자랐다니까요? 얘는 그냥 클래스가 다른 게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잖아요. 저는 이거 뭐 비교하고 다들 종이 돼가지고 이렇게 센치 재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냥 눈에 탁 띄어요. 제가 마스카라 하고 제가 뷰러 하면서 느꼈어요. 응? 응? <laughs> 심지어 얘는 점막이나 속눈썹 전체에 바르는 것도 아니고 속눈썹 중간에다가 바르래요. 안쪽 기준으로 3분의 1 지점? 그렇게 해도 충분히 영향이 간다고, 점막 가까이 바르면 오히려 너무 영향이 많이 가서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자신감인가 했는데 이유 있는 자신감이었어요. 제가 써봤던 그 어떤 속눈썹 영양제 중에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효과 있었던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은 바로 짠! 성분 에디터의 블랙헤드 melting clear 패드.
얘는 제가 마지막까지 소개를 할까 말까 했던 제품인데 그 이유가 제가 피지 관리 루틴을 찍겠다고 했잖아요. 그 영상에서 원래 보여드리려고 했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before and after 영상을 찍는데 얘가 안 들어가면 너무 서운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이런 패드인데 이 패드를 블랙헤드나 뭐 피지 많은 곳에 코라든지 나비존, 이마 뭐 요런 데다 이제 붙여주면 돼요. 그러고 나서 살짝 마를 때쯤에 이렇게 떼어내주면 피부가 불어있을 때 모공도 살짝 열리면서 피지가 좀 올라와 있거든요. 그 피지들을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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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깎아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코팩이나 아니면 이렇게 짜주는 것처럼 억지로 하지 않아도 되고 적당히 불려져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피지가 이렇게 올라오는, 그렇게 돼서 좀 순하게 피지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거기에다가 요거 쿠팡에서 2, 3,000원이면 살 수 있는 요 피지 제거기, 부러진 상태에서 요걸로 살짝 눌러가지고 이렇게 긁어주면 진짜 모든 피지가 다 빠져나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얘를 다 뗀 상태에서 얘를 해버리면 여기가 말라가지고 여기를 할 때쯤에는 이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할 때는 다른 데는 다 붙여놓고, 그리고 여기 끝내고 여기 이제 뭐 진정팩 같은 거 붙여주고 여기 이제 해주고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그러면 진짜 피지가 정말 싹, 정말 때 뺀 듯이 싹 빠져요. 근데 이렇게만 계속 사용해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안 돼요. 아무리 살살한다고 해도 굉장히 자극적이라서 하고 나면 피부가 엄청 빨개져요. 그래서 그 뒤에 진정이랑 보습 관리하는 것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3주에 두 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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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있을 때 해주는, 그렇게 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 뒤에는 좀 자연스럽게 피지를 녹여내는 제품이라든지 뭐 흡착시키는 이런 제품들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마스크팩. 요거를 소개하려고 했는데 짠! 요 마스크팩과 같은 라인의 마데카소사이드 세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 마스크팩이 너무 좋아가지고 쓰다가 요 같은 라인의 세럼이 있다는 걸 알고 쓰게 된 트러블 흔적 세럼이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단 말이에요. <laughs> 왜냐면 별별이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뭔가 이렇게 특정 제품에 반짝하는 그런 유명세에 힘입어서 그 뒤에 줄줄이 뭔가 이렇게 나오면 약간 이렇게 좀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laughs> 약간 좀 그렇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얘가 이렇게 반투명한 세럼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좀 점도가 있고 약간 무거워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전혀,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샥샥샥 해주기만 해도 약간 사르르하게 녹는 느낌? 그리고 스포이드 형태라 뭐 얼굴에다 직접 발라도 되고 손으로 해도 되는데 흡수도 빠르고 산뜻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얼굴에 직접 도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스킨 토너 다음에 쓰는데 뭐 끈적이거나 그러지 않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 해도 밀리거나 이러지 않아서 베이스 바르기에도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너무 좋았는데 근데 이게 before and after를 보면 납득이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되게 코 쪽도 그렇고 여기저기 울긋불긋한 그런 붉은기가 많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많이 좋아지고 특히나 제가 여기에 엄청 큰 트러블이 생겼었어요. 진짜 울고 싶을 정도로. <laughs> 진짜 메이크업도 못하고 손도 못 댈 정도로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지금 보면 지금 화장해가지고 가려지긴 했지만 화장 지워도 거의 다른 트러블 자국이랑 비슷하죠. 왜냐면 여기 있는 다른 흔적들은 진짜 몇 년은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 흔적들이랑 지금 비슷하게 된 것만으로도 진짜 저 그때 울면서 듀오덤 맨날 붙이고 <laughs> 진짜 막 온갖 짓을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 트러블 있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이만한 트러블 생기면 뭐 듀오덤이고 뭐고 어떻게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 요런데 계속 뭔가 자잘한 트러블이 나고 요 코 쪽에도 그렇고 여기에 계속 피지 같은 거 생겨서 막 블랙헤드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또 트러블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럼 트러블 되면 이제 관리하고 또 자국 생기면 자국 관리하고 해야 되잖아. 듀오덤 붙이고. 근데 지금 요런 데 보면은 자국 같은 것들이 점점 이렇게 좁아지면서 흐려지고 있어요. 되게 빠르게. 그전엔 제가 피부가 너무 예민해진 상태여서 촬영할 때 제 메이크업 하는 것도 좀 겁이 났거든요. 트러블 올라올까봐. 근데 지금은 그나마 좀 많이 괜찮아졌고 화장했을 때 트러블이 그나마 좀 티가 덜 나죠. 그래서 많이 가라앉았어요. 다음은 이제 이거! 마스크팩. 얘는 진짜 제가 너무 리뉴얼 되기 전부터 진짜 잘 써왔고 그냥 그동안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마스크팩 관련된 컨텐츠가 아니더라도 <laughs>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이 팩에 진심인지. 저는 마스크팩은 스킨케어의 종류긴 하지만 그래도 스킨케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활용도가 아무래도 다르잖아요. 뭐 어쨌든 저는 하루에 기본 1일 2팩, 뭐 3팩 이렇게도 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365일에서 곱하기 2를 하면 기본적으로 저는 <laughs> 얼마지? 1년에 최소 730개 맞나? 뭐 그 정도를 쓰잖아요? 뭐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laughs> 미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요 가성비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마스크팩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트러블 흔적 그 자체를 이제 확 없애준다기보다는 점점 피부톤 개선에 도움을 준다. 네, 설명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피부톤 개선 <laughs> 이라는 게 21호에서 19호가 되는 이렇게 하얘지는 미백이 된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 피부에 울긋불긋한 것들을 좀 잠재워주는 진짜 말 그대로 피부톤이 개선된다 라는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것만으로도 진짜 피부가 엄청나게 깔끔해져요. 그리고 얘를 사용하면 확실히 그런 게 딱 정리가 되니까 피부톤이 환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피부과 다니면서 설명을 듣고 또 직접 체험한 건데 몇백만 원 태워가면서 <laughs> 제가 이런 붉은기랑 붉은 자국이 막 이렇게 있었는데 그것만 딱 레이저로 잡았는데도 피부가 엄청 깔끔해진 거예요. 그래서 before and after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레이저를 안 받으니까 붉은기가 올라오면서 얼룩덜룩한 느낌이 다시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1일 2팩을 시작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흔적 세럼이 좀 천천히 확실하게 이런 느낌이라면 이 마스크팩은 좀 빠르게 진정이 되는 약간 좀 벼락치기 같은.
좀 순간적인 효과가 엄청 좋아요. 또 무엇보다 이 마스크팩 역할에도 좀 충실해서 수분, 뭐 이런 촉촉함 이런 것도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추천해드려요. 그러니까 딱 저 같은 피부. 수부지인데 트러블까지 있고 진정까지 시켜야 되는 저 같은 피부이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세럼 자체가 약간 고농축 기능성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피부가 그때 한참 예민했던 시절이라 괜찮나 하고 그랬는데 트러블 제품이라서 확실히 자극적이지 않고 추가로 트러블 올라오는 거 없었고, 그래서 짜잔! 요 패키지! 지금 요 패키지는 올영팩이라서 10+1 기획 세트고요. 메디힐이 기획 세트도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두 제품 다 이번에 올영 메디힐 메가브랜드 데이여가지고 이 파격적인 기획으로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더보기란도 꼭 참고해주세요. 다음 제품은 바로 짠! 요 트러블 패치인데요. 얘네는 진짜 효과가 미쳤어요. 제가 온갖 트러블 패치들 다 붙여보고 좋은 거 진짜 그때마다 항상 소개를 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좋아요. 얘를 쓰게 된 게 이너시아에서 제가 예전에 그 이너시아 광고했었잖아요. 그때 얘를 이제 같이 또 보내주셨어요, 선물로. 근데 제가 원래 낯선 <laughs> 제품을 잘 안 쓰거든요. 항상 쓰던 거 쓰는 걸 좋아하고 사실 좀 실험주의가 아니에요. <laughs> 트러블 피부다 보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제가 원래 쓰던 트러블 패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면서 얘를 이제 써봤다가 그래서 제가 이걸 보내주신 걸 다 쓸 때쯤에 안 되겠다, 구매를 해야겠다 싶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려고 봤어요. 근데 그리고 이걸 보내주신 거라고 했잖아요. 저는 이게 비닐 이거 하나에 이렇게 들어있길래 저는 샘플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선물용, 시딩용. 이게 본품인 거예요. 6개가. 충격. 근데 제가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트러블이 지금 같은 이런 뾰루지 같은 거 말고 하얗고 노란 약간 이런 트러블이 올라오는 상태였고, 그런 트러블에 얘가 너무 좋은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단순히 건들지 않게 만드는 거라든지 외부에서 보호해주는 거라든지 혹은 연고 바르듯이 조금 조금씩 낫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붙였노라, 나았노라 <laughs> 이런 느낌으로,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과 수량, 가성비가 너무 안 좋다는 거고, 정말 얘가 철저하게 치료만을 위한 패치여서 그런지 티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밖에 나갈 때 붙이고 있으면 나 트러블 났다. <laughs> 여기 나고 여기 나고 여기 났다. 하지만 효과는 너무 좋다는 거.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이제 사고 쟁여놓고 있고 엄청나게 아껴가면서 쓰는 중이고, 진짜 어쩔 수 없을 때만, 평소에는 듀오덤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laughs> 듀오덤으로 해결하고 어쩔 수 없을 때만 쓰고 있습니다. 제가 제 남친한테도 몇 번 붙여줬는데 제 남친도 이거 엄청 좋아해요. 금방 낫는다고.
가격이. 마지막 제품은 바로 짠! 요 바렌의 풋크림 왁스입니다. 얘는 뭐 왁스라고는 하는데 그냥 body balm 같은 느낌으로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고, 썼을 때 안 썼을 때랑 차이가 엄청나요. 제가 되게 건조하다고 했잖아요. 몸도 건조해요. <laughs> 당연히 발도 건조하겠죠? 그래서 관리를 안 해주면 각질이 금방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요거 테스트를 해본다고 각질 관리를 안 해봤어요. 진짜 난리가 났어요. 이 before를 보여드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얘 말고도 발 관리하는 제품들은 좀 많이 있어요. 뭐 같은 브랜드의 요런 발각질 뭐 지우개라고 하는 요것도 있고, 흔히들 많이 쓰는 요런 거, 요거 이제 바렌에서 보내주신 건데 저는 이미 쓰고 있는 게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요거 외에도 뭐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 제가 있는데 굳이 왜 이 제품들 중에서도 이 왁스를 추천하냐면 얘는 각질 제거제가 없이 쓸 수 있어요. 근데 각질 제거제를 쓰고 나서 얘를 쓰는 것과 안 쓰는 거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얘는 단독으로 쓰면은 각질이 점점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은 좀 오래 걸려도 점점점 보습이 되면서 말랑말랑한 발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안 돼요. 일시적으로는 빠르게 없어지는데 다음날 이미 하얗게 살짝 올라와 있어요. 이걸로 보습 안 해주면. 근데 얘로 보습을 해준다? 그러면 훨씬 덜 올라오고 계속 계속해서 이걸 쓰면서 이걸로 보습해주면 금방. 그래서 당연히 뭐 요거나 요거랑 뭐 요거랑 그 외 다른 제품들 이렇게 다 같이 쓰면 너무 이제 좋겠지만, 굳이 제가 한 가지 제품을 꼽는다, 여기서 딱 하나만 써야 된다 라고 하면은 제 4년치기 짝을 버리고 얘를 제가 선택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이런 제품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시중에 크림이라든지 뭐 왁스라든지 아니면 body balm을 발라도 되는 거고. 하지만 잘 안 바르게 되는 이유는 미끄러워. <laughs> 바르고 나서 움직이는 거 끈적끈적하고 귀찮고 뭔가 그 느낌 너무 싫잖아요. 안 그래요. 물론 안 바르는 거랑은 차이가 있지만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이런 발크림이나 아니면 body balm은 어쩔 수 없이 그 미끄러운 느낌이 있어서 그 위에 양말을 제가 신고 있거나 이거 자체도 너무 싫은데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얘가 흡수력이 빠른 건지 아니면 되게 얇아서 그런 건지 그런 느낌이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사용감 자체가 좀 편하니까 계속해서 좀 쓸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얘가 이제 1회 사용했을 때 요거 안 바른 상태가 요렇게 인 거고, 얘를 발랐을 때가 이제 요거거든요. 발이 말랑말랑해지고 좋습니다. 지금은 말랑말랑해요. 발 각질 하얗게 되는 거 보면서 각질 제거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제 before and after 사진이 좀 명확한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럼 이렇게 보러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고 좋아요, 구독 안 해도 되니까 다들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